그렇죠.
네.
와.
아,
다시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희 이승환 선배님 성대모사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예, 예, 예.
아, 이특 씨가 그러면 예.
네, 소리가 난다 그거를.
그때 당시로 돌아가서
얘 진영아, 내가 너 왜 뽑은 줄 아니? 야, 춤은 춤은 준호가 더 잘해. 하지만 너는 그 흑인의 그 쇳소리가 있어. 너 이제 앞으로 춤추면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최고 일 등 가수가 될 수 있다. 열심히 해라. <laughs> 네, 이렇게 말씀하셨겠죠.
똑같네요.
똑같아요?
똑같은데 선생님이 up됐을 때 말씀하신 것만 들었나 봐요.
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어, 다운됐을 때 어떻게?
다운됐을 때는 어떻게?
땅 팔 때. 진영아, 너는 참 목이 맑다. 네 그 목에 있는 새소리를 잘 다듬으면 어, 너는 다이아몬드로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열심히 해. 계란 후라이 먹지 말고.
계란 후라이 먹지 말고.
똑같아, 똑같아. 선생님의 어떤 가르침이 되게 독특했어요.
예.
안무실에서 연습하라는 소리를 안 하세요.
어?
연습을 안무실에서 하는
연습실에서 연습을 해야죠.
너 이 춤을 하려면 이 춤을 춘 사람의 문화를 알아야 돼. 춤 잘 추는 흑인들하고 어, 군인들하고 섭외해놨으니까 가서 놀아.
와.
저는 신나죠.
원래 안무실이 아니고 클럽에 가서 놀라고.
네, 제가 원래 놀던 데니까 신나죠.
예.
내가 말 한마디라도 뭐, 예, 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예.
같은 안무를 해도 다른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렇게 하게 되고.
예.
아, 두 개가 나가는구나.
직접 또 선생님이 직접 따라오셔갖고 클럽에서 제가 어떻게 하시나 또 이렇게 보시고.
클럽에서. 오.
아, 클럽에 직접 오셔서.
이승환 선생님도 좀 놀고 싶으셨던 거 아닐까요?
네, 아니, 선생님이 혼자, 혼자 가시면 퇴짜 맞으니까.
예, 혼자 가시면. 현진영 씨 먼저 드리고, 예. 아니, 아니, 그러면 또 다른, 어, 예, 주정희 씨.
네?
손 드신 거 아니에요?
야, 야, 기회야, 얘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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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아니면 할 얘기가 없어. 빨리 차분하게 얘기하란 말이야.
오늘도 얘기를 안 하면 기회가 없어요, 이제.
지금 아, 그러면은 제가 성대모사 하나 할까요?
갑자기, 갑자기. 상당히 갑작스러운 타이밍인데, 예.
박정현철 성대모사를 했잖아요.
예. 어, 폭발적이었죠.
예. 우리 어색함이 없었으니까.
어, 폭발적이었죠.
예, 애국가 제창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
예, up돼가지고 지금 처음 잘못 잡아가지고.
또, 아, 큰일 났네요. 네. 아니, 아니,
아, 야, 정민아.
자,
어떻게?
우리가 그, 우리가 말이지, 그, 손든 건 아니야.
예, 예. 이게 지금. 예. 아,
손든 건 아니야.
아니야.
저기요만 되는 거야.
예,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흐름이 끊어져, 흐름이.
여러분, 손든 건 아닙니다.
아, 예. 저기, 저기.
손든 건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지금 그 들어보니까 에스엠의 거의 원조시면은 네. 이게 관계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가보죠.
에스엠 관계도가.
어. 자,
자, 보시면 에스엠 초기 관계도에 대해서 설명을
어.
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도 처음 봐.
자, 처음에 에스엠을 설립 당시
네.
네.
이수만 선생님께서 계십니다.
계시고요.
어.
그 다음 에스엠 일 호 가수는
네.
어.
송파구의 부지를 마련할 때부터 우리 현진영 씨가
현진영 씨, 그렇죠.
맞아요.
에스엠 일 호 가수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예.
우리 현진영 씨가 무대에서 멋지게 춤을 출 때 뒤에서 그 무대를 화려하게 빛내주셨던 우리 댄서분들 바로 와와라고
네.
와와.
불러집니다.
와.
와와 일 기가 바로 구준엽 씨하고 강원래 씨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
대박이다.
네.
현진영과 와와 야한 여자.
댄서 일 기 와와는 구준엽 씨와 강원래 씨고요.
네.
야, 되게 재밌다.
이 기 아주 깜짝 놀랍니다.
이게, 이게.
바로 듀스죠? 이현도 씨하고 김성재 씨가.
어, 맞아, 맞아. 정말요? 야, 당대 최고의.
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렇게 계시다가 삼 기에는 지누션의
어?
어, 정말?
현 씨가 와와 삼 기에 있었습니다.
현.
아.
현이, 현이 에스엠이었구나.
자, 이 당시에 현진영 씨의 라이벌 구도로 뽑혀는 분이 바로 박남정 씨였어요.
이야. 가야죠.
박남정도 씨도 있었어?
박남정 씨 맞아요.
박남정 씨가 계셨는데 여기서 박남정과 친구들이 있었어요.
예.
친구들이 있었는데 오디션보다 떨어진 이준호 씨가 여기로
프렌즈.
맞아, 맞아.
저, 다시 라인을 타게 됐죠.
박남정과 친구들로.
친구들로 이준호 씨와 양현석 씨가 박남정과 친구들을 지내다가 어, 서태지와 아이들로 다시 회춘한
와, 대박이다. 예.
오케이, 네.
그런 경험이 있죠.
일촌, 일촌.
아, 친구들에서 아이들로 좀 젊어지셨네요.
아이들로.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슈주는 어디에요, 슈주?
슈주는 어디쯤?
저희는 한 이 정도쯤에.